안녕하십니까. 산이좋아한열TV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6월 3일 대통령을 뽑는 날이죠. 그래서 오늘 투표들 잘 하셨는지, 저는 투표 막 하고 집에 왔는데 벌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벌, 제가 토종벌을 손질하고 있는데, 요 뒤에서 지금 이렇게 집 나온 벌들이 너미네 집에서 와서 저희 벌통을 완전히, 이게 썩은 벌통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여기다가 이제 정리를 해놨는데, 이제 여기에 이렇게 많은 벌들이 와서 다 들어가도 못하고 밖에 이렇게 뭉쳐 있고, 지금 이거 보십시오. 지금 오, 이거 보리수도 이렇게 익어 가고 있네요. 보리수도 익어 가고 있고, 이 사이로 우리 지금 이 집을 폭 덮고, 이것 좀 보십시오. 저희 집이 태양광인데 태양광을 다 덮고, 많은 벌이 지금 저희 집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한번 담아보는데, 와, 오늘 6월 3일 어느 분이 대통령이 될지. 여기는 지금 왜 여기 앉았나? 왕이 여기 앉았나? 여기 앉네요. 지금 다 들어도 못하고 지금 얘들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들어가도 못하고 토종통에도 앉고 뭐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왔다 갔다 하니까 기분 나빠서 그런지 안 들어가네요. 보리수 이거 아주 이제 다음 주에 먹을 수 있겠네요. 지금 보리수가 이렇게 탐스럽게 잘 익어가고, 저희 집 벌 좀 한번 구경 좀 하십시오. 그래서 영상을 담습니다. 지금 3분의 1은 들어가고 지금 나머지는 다 떠 있네요. 우리 집을 꼭 덮었어요. 그래서 저희 집을 다 덮었어요. 태양광 뒤로 다 덮어가지고, 와, 오늘 대통령 어느 분이 되려나, 이거 축복하는 것 같은데요. 와, 이거 좀 보십시오.
겁나는 벌이 저희 산이좋아한열TV네 집으로 오고 있습니다. 제가 토종벌만 고집하는 사람인데 오는 벌은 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오는 벌은 또 제가 그냥 받아들여 줘야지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벌은 무서워 안 해요. 이거 보십시오. 제가 이렇게 장난을 해도 뭐 괜찮아요. 얘들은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도 저는 벌하고 친구잖아요. 친구. 우리 손자가 그래요. 할아버지는 꿀벌 친구라고. 아, 이거 보십시오. 근데 많이도 왔네요. 여기까지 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투표 잘하시고 건강한 날만 되시고 좋은 날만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